안녕하세요, 주인장입니다. 자, 제가 요새 이 재회에 대한 새로운 인강을 기획하고 준비를 하고 있는데, 지금 제가 이 영상을 찍고 있는 시기가 이 재회에 이 장애물이 되는 고정관념이나 이 부정인지 등을 해체하는 방식에 대해서 제가 기획을 하고 있는데, 여러분 이별 후에 상대방한테 남은 안 좋은 이미지들은 희석이 뭔가 가볍게 될 수 있는 부분이 있고 그렇게 되지 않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남자가 이별 후에 정말 만남을 후회할 만한 그런 이미지가 잔존하게 되는 여자들의 연애 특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할 텐데요. 오늘 제가 말씀을 드리는 요지가 뭐냐면, 뭐 여러분 제가 재회를 하는 것에 있어서 여러분한테 하라 마라, 이 상황은 힘드니까 포기해라, 이런 말은 여러분 진짜 제가 할 수가 없어요. 그런데 오늘 제가 얘기하는 상황들은 정말 남자 입장에서 이 부정적인 이미지가 쉽게는 지워지지 않는, 이 유예기간을 가져간다고 해도 쉽게 잊혀지지 않는 그런 부정 이미지가 남을 만한 여자의 특징이니까 여기에 해당하는 분들은 현실적으로는 한 번 더 고려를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얘기할 여자의 특징은 다음에 다섯 가지입니다. 죄책감을 가지지 않는 공감 능력, 자기 합리화로 인한 상대방의 피해의식, 자기중심적인 것을 이해할 수밖에 없게 만들었을 때, 갈등 상황에서 남자의 감정을 무기로 우리가 행동을 했을 때, 이익에 따라서 시시각각 변하는 상대방의 우선순위. 자, 하나하나 보도록 할게요. 자, 죄책감을 가지지 않는 공감 능력. 자, 이거 밑에 파생되는 모든 경우에 가장 큰 원인이 되는 문제점입니다. 자, 여러분, 연인이 관계를 이어가다 보면 의도적이던 의도적이지 않던 실수를 할 수가 있고, 또 어떤 경우에는 인간의 이기심으로 인해서 상대방에게 지금 잘못을 저지르기도 합니다. 근데 여기까지는 우리가 잘못을 하고 원망감을 가질 수는 있어도 이해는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정말 상대방이 상처를 크게 받는 것은 뭐냐면 상대방의 상처를 공감하지 못할 때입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명백한 잘못을 했고 그걸로 상대방이 지금 상처를 받았어요. 그럼 거기서 우리가 솔직히 털어놓고 내가 실수를 했다. 심지어 이게 여러분 뭐 바람이라도 내가 정말 실수를 했고 정말 반성하고 네 처분에 맡기겠다. 그렇지만 나는 너를 사랑한다. 이런 얘기를 했을 때는 그래도 남자 입장에서 넘어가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런데 얘가 지금 말은 미안하다고 하지만 이게 아무리 봐도 내 감정에 내 상처에 지금 완벽하게 공감하지는 못하는 것 같아요. 그러면 그걸 지금 공감하지 못하겠다라고 하는 사람한테 억지로 공감을 하게 만들 수도 없잖아요. 그걸 어떻게 공감을 시켜요? 진짜 미치고 팔짝 뛰고 혼자 마음고생만 엄청 하게 되는 겁니다. 근데도 이게 감정이 남아있어서 이 상대방 쪽에서 이별하지 못하고 조금 마음고생을 하다가 결국에는 헤어졌을 때 이 상대방도 이별 감정이 정리가 되고 나면 상대방의 기억 속에 이게 그렇게 나쁘게 남을 수가 없는 겁니다. 자, 이 번 자기 합리화로 인한 상대방의 피해의식. 자, 자기 합리화라는 것은 여러분 일반적으로 상대방과 대립을 할 때 이루어집니다. 그런데 이걸 연인한테 사용하는 경우가 있어요.
객관적으로 제삼자가 보면 이 사람이 잘못을 한 게 맞아요. 그런데 자기 나름대로는 이유가 있다는 식으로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요. 어느 정도 이 이야기를 들어볼 수는 있어요. 근데 이게 아니라 정말 자기 신념에 차서 얘기하는 경우가 있어요. 말을 하다 보면 어, 자기 말에 자신이 설득을 당하는 그런 경우들이 있잖아요. 그럼 그걸 보는 상대방 입장에서는 이 사람의 확실한 근거가 뭐든 간에 이걸 공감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을 보면서 참 비상식적인 사람이다, 이런 입장이 되어버리고 무슨 갈등 상황에서 성숙하게 어른스럽게 대화를 해야 대화가 되고 문제가 해결이 되는 건데 그냥 뭔가 애가 떼쓰는 것만 같고 이런 식이니까 마찬가지로 절대 좋게 남을 수가 없게 되겠죠. 자, 삼 번. 자기중심적인 것을 이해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들을 만들었을 때, 자, 사람은 모두 자기 자신이 우선순위라고는 하지만 적어도 뭔가 예의와 이 표면적인 선이라는 것은 우리가 지키면서 살아가잖아요. 근데 연인일 때 자기중심적이라는 것을 바꿔 말하면요, 상대방에게 내가 원하는 내 이기적인 부분을 네가 감당을 해라, 이런 말이 됩니다. 그런데 이걸 상대방한테 합의를 보는 게 아니라 나의 여건이 이러이러하고 나는 어쩔 수 없는 거니까 이해해라, 그게 아니면 나랑 관계를 이어갈 수가 없다, 이런 식의 얘기들을 해요. 이 부분들에 뭐 자신의 불우한 여건을 말함으로써 상대방이 이해를 안 하면 굉장히 상대방이 냉혈한 같은 사람으로 만들어 버린다던가, 자신의 과거에 힘들었던 연애사를 얘기를 해서 내가 마치 그런 행동을 하면 과거의 사람과 똑같은 사람이 되는 것처럼 세팅을 해둔다던가, 뭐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뭐 예를 들면 뭐 예전 남자친구가 정말 나쁜 사람이었는데 그 사람이 했던 행동 중에서 화가 나면 뭐 대화를 안 하려고 했다. 그리고 잠수를 타서 나는 계속 대화로 풀고 싶은데 풀지도 못하고 그런 상황이었다. 그럼 그때는 지금은 사랑하는 여자친구가 이렇게 말을 하는 거니까 남자도 아무리 그래도 얘기를 해야 풀리지, 안 그러면 서로 마음에서 공기밖에 더 하겠어? 이런 식으로 말을 합니다. 근데 막상 나와 그런 상황이 생길 때 이 여자친구의 태도가 도무지 얘기를 할 수가 없는 상황이고 얘기를 하면 할수록 상황이 더 나빠집니다. 그래서 우리가 대화를 좀 피하려고 합니다. 그러면 지금 이 사람은 너도 그 사람이랑 똑같네, 너는 뭔가 다른가 했더니, 이런 식으로 내가 지금 잘못한 게 아닌데 상대방이 예전에 이미 과거의 경험에 대해서 얘기를 했었다는 그 이유로 내가 뭔가 잘못한 것처럼 이런 식으로 매도를 하게 되는 겁니다. 이것 또한 남자 입장에서 이별 후에 아 정말 이 연애가 괴로웠고 감정적으로 고통스러운 연애였고 다시는 돌아가고 싶지 않은 그런 연애였다, 이런 생각이 들 수 있는 연애로 남게 되겠습니다. 자, 네 번째, 갈등 상황일 때 남자의 감정을 무기로 휘두를 때. 자, 사귀다 보면은 여러분 어떤 경우가 있냐면 이 내가 잘못할 수도 있고 또 어떤 경우는 상대방이 잘못을 했을 수도 있죠. 근데 제가 앞서 얘기한 부분들을 들으면 뭔가 상대방이 잘못한 부분도 내가 그냥 상대방의 삶을 이해해서 그렇게 넘어가는 그런 경우들이 있을 겁니다.
그런데 막상 내가 잘못했을 때 상대방이 나에 대해서는 질책을 합니다. 이런 사람들의 특징이 뭐냐면 자신의 과오와 상대방의 과거에 대해서 이 책임을 묻는 잣대가 동일하지 않다는 것이죠. 자신의 잘못은 앞서 말한 자기 합리화를 통해서 스스로 정당화를 시켜요. 그런데 타인의 잘못에 대해서는 철저하게 마찬가지로 개인적인 시선으로 내가 피해본 게 우선이고 내가 감정 상한 게 우선인 거예요. 그러면 이제 상대 측으로 반론이 나올 수 있는 것이, 야, 유사한 상황에서 이러이러한 상황에서 너는 이러지 않았느냐, 이렇게 얘기를 하면 상대방의 그 과정 중에 과오를 얘기하면서 나는 그때 그러지 않았다, 혹은 그럼 그때 왜 이해를 했느냐, 헤어지지 그랬느냐, 이런 얘기들을 합니다. 왜 이해를 하겠어요? 감정 때문이죠. 그 당시에 나의 잘못을 이해할 수 있어서 이해를 하기보다는 참는 부분이 그냥 칠십 퍼센트고 거기에 의해서 머릿속으로 안 되는 것도 정말 상대방도 합리화를 하면서 넘어갔던 것이죠. 근데 시간이 지나서 이게 감정이 떨어졌다고 한다면 그때부터는 정말 그 연애를 생각하면 아, 내가 왜 그렇게 멍청했을까, 바보 같았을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이런 상황에서 재회를 하는 데 있어서는 이성적인 감정을 회복하는 것은 고사하고 상대방이랑 일상적인 대화를 나누는 기본 교류를 회복하는 것도 쉽지 않아집니다. 자, 마지막 다섯 번째, 자신의 이익에 따라서 시시각각 변하는 상대방의 우선순위. 자, 연애를 할 때 사실 누구나 자신의 연인의 우선순위가 나이길 바랍니다. 친구들을 만나기보다는 나를 만나길 바라고 이 시간을 나한테 할애하고 정신적으로 나에게 할애하길 바라죠. 그런데 어떤 사람들이 있냐면 자신의 이익에 의해서, 자신의 니즈에 의해서 이런 순위를 시시각각 바꾸어버리는 그런 경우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연인이 나를 기다리고 있고 우리가 암묵적으로 이날 만난다는 걸 알고 있는데도 내가 오늘 친구랑 놀고 싶어요. 그러면 그냥 상대방한테는 그럴듯한 핑계를 대고 상대방이 섭섭해할 것을 알고도 지금 당장 내가 친구를 만나고 싶으니까 이 연인이라는 우선순위를 미루어버리는 겁니다. 철저하게 자기 감정에 의해서 우선순위를 달리하는 것이죠. 그러면 차라리 이런 태도, 이 상대방의 우선순위가 조금 밀리는 그런 태도를 꾸준히 유지를 해주면 몰라요. 근데 또 자기가 원할 때는 상대방은 자신이 우선순위여야 하는 것이죠. 그럼 이 과정 속에서 상대방 입장에서는 얘는 참 이기적이고 자기가 필요할 때만 나를 찾는구나, 이런 생각을 할 수밖에 없고, 연애라는 것에 있어서 자기가 뭔가 바보 같고 애정받지 못하는 것 같고 그런 느낌을 받게 되는 것이죠. 그럼 여러분, 이게 상대방 기억 속에 좋게 남을 리가 만무하겠죠. 이것도 재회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장애물이 되는 그런 이미지가 된다는 거. 자, 여러분 오늘 이렇게 재회를 하는 데 있어서 가장 어렵다고 꼽을 수 있는 이미지 다섯 가지를 배워봤습니다. 자, 물론 여러분 이런 이미지를 주었다고 아, 여러분이 정말 나쁜 사람 이렇게 말할 수는 없어요. 그런데 현실적으로 재회는 안 그래도 정말 힘든 상황인데 이 상대방이 나에 대해서 가지고 있는 부정적인 이미지의 종류가 상대방이 정말 연애에 대해서 추후에는 지속할 만한 이유가 전혀 없다라고 느낄 만한, 다시는 이런 연애 하고 싶지 않다라고 느낄 만한 그런 이미지라면 이걸 희석하는 데는 여러분 말 몇 마디와 고작 몇 달 동안 상대방과 떨어져 있다고 해결되지 않는다는 것이죠.
그러니 이런 상황에서도 여러분이 재회를 원하실 수는 있지만 쉽지는 않다는 것을 여러분이 인지를 하고 그리고 나서 선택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한마디는 여러분께 꼭 드리고 싶은 게, 여러분 연애를 하실 때 물론 사람이 이 자기 자신을 위해서 산다지만 상대방의 입장도 함께 고려하면서 상대방에게 적어도 상처를 주지 않는 연애를 하세요. 정말 그런 과오들은요, 자기 자신에게 정말 다 돌아오고 이 굳이 연애가 아니더라도 이런 사람이 인생에서 성공하는 것도 제가 못 봤습니다. 이건 진짜 일종의 교양의 문제예요. 교양미가 넘치는 여러분이 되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 오늘도 행복한 하루 하세요.